이제 그 교회 생활을 하고 어, 말씀을 듣고 또 배우고 읽으면서 그 요즘에 이제 더욱 느끼는 것은 그 기존에 제가 가졌던 그 제 생각들이 얼마나 미성숙했고 또 편협했고 또 제 중심적이고 세상적인 생각들로 아주 이렇게 견고하게 굳어져 있는지를 어, 뼈저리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감사한 것은 이렇게 딱딱하게 제 안에서 이렇게 돌처럼 굳어져 버린 이 생각들이 어, 조금씩 깨지고 부서지고 새롭게 이렇게 깨닫게 되는 말씀으로 다시 새롭게 지어져 가는 것을 어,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눌 말씀이 그중 한, 한 말씀인데요. 어, 제가 예전에는 미처 몰랐습니다. 이게 살면 살수록 이 세상이 참 어, 덧없다 이런 거를 굉장히 느-, 많이 느낍니다. 요즘, 요즘 들어서 더더욱. 어, 근데 이 덧없는 세상에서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잘 살아보려고 그냥 안간힘을 그냥 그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 세상에 이렇게 보이는 이런 화려한 것들에 어, 혹해가지고 집착하느라고 어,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잃어버릴 뻔한 그런 어리석음을 범할 뻔했습니다. 어, 저는 예수님을 잘 믿으면은 어, 만사형통, 일사천리, 뭐 소원 성취, 문제 해결, 막 그 뭐 행복과 평안, 어, 이런 것들이 그냥 막 이렇게 따라오는 줄 알고 있었어요. 어, 이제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이렇게 막 뭐 고난도 찾아온다고 했지만, 이제 저는 요한 삼서 일 장, <laughs> 아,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을 그냥 이렇게 곱씹으면서, 어, 그냥 앞에 것들, 막 문제 해결 막 이런 것들에만, 이런 것만 이제 얻을 수 있으면은 얼마든지 어려움은 감수할 수 있다, 막 이런 각오로, <laughs> 그런 각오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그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그냥 잘 믿어보려고 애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복, 복을 받고 보란 듯이 잘 돼가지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또 그 영향력으로 믿지 않는 불쌍한 영혼들을 막 이렇게 전도, 전도하러 다니는 그런 상상을 많이 해봤어요. 자, 한마디로 천국이더라고요. <laughs> 상상만으로도. 그런데 이상한 것은 <laughs> 어, 이상한 것은 제 딴에는 이제 예수님을 잘 믿어보려고 막 애를 쓰면 쓸수록 이게 문제 해결이나 뭐 나의 막 그 변화나 이런 <laughs> 이런 거는 커녕 말씀과 이런 그런 고난으로 인해서 제 안의 고통이 더 심해지더라고요. 이게 한마디로 지옥이었죠.
어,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그랬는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래서 믿음 생활이라는 저의 그 겉모습에 감춰진 어, 제 깊은 그 속마음의 동기는 여기서 보신 것처럼 너무나 또 세상적이고 마귀적이고 악한 것이었습니다. 어, 저는 그때 예수님에 대해서 뭐 말씀에 대해서 그 십자가의 사랑에 대해서는 이렇게 진지하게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 보이는 세상에 그냥 취해가지고 어, 그냥 그렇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내면 깊은 곳에는 어, 그 육의 생각들로 이렇게 꽉 차서 그렇게 불쌍하게 살았지만 어, 긍휼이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서 은혜로 길 잃은 양 같은 그 길 잃은 양같이 그렇게 방황하는 저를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새롭게 영생의 길로 어, 인도하셨습니다. 할렐루야죠. 자, 빌립보서 삼 장 어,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너무 반대되는 삶을 사셨어요, 이분이. <laughs> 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자, 바울 사도는 이 세상에서 볼 때 자랑할 것이 많은 대단히 잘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 세상에 유익하던 그 모든 자랑거리들을 하찮게 여기고 내다 버렸어요. 그리고 어, 세상이 하찮게 여겨서 내다버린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붙잡으려고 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이렇게 잘난 사람이. 자, 그 대답은 어, 그, 그 바울 사도가 생각 자체가 육의 생각이 아닌 영의 생각이 사람, 영의 생각의 그런 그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 말씀이 이제 빌립보서 사 장 어, 팔, 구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어, 말씀에서 보셨던 것처럼 바울 사도는 거짓 없이 참되고 경건하고 깨끗하고 사랑받을 만한, 칭찬받을 만한 영의 생각들을 가득 품고 있었기 때문에 어, 생명의 양식을, 아, 그러니까 세상의 양식을 이렇게 미련 없이 버리고 그 생명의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서든지 막 붙잡고 달려갈 수 있었던 거예요. 어, 저는 이 오늘 본문에 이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요한복음 육 장 이 오병이어의 이 말씀을 어, 보면서 시편 이십삼 편이 생각나더라고요. 그 시편 이십삼 편을 그려보시면서 한번 어, 아름다운 시를, 시라고 생각하시고 읽어보, 읊어보도록, 함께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어, 그 예수님이 양무리의 그 목자가 되셔서 이끄시는 모습을 상상만 해도 참 평화롭고 아름다운 장면인데요. 이 오늘 이 본문 내용, 요한복음 육 장 말씀 내용을 어, 그 담고 있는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어, 자신을 따라서 오는 그 큰 무리들을 목자 없는 양같이 보시고 불쌍히 여겼다고 하셨어요. 어, 그래서 예수님은 그 불쌍한 무리들을 보시고 그 길 잃, 길 잃고 방황하는 양무리 같은 그들의 참된 목자, 선한 목자가 되셔서 어, 부족함 없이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기를 원하셨지만 어, 그들은 생명을 주는 선한 목자보다는 그저 편하게 잘 살게 해줄 그런 왕이 필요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어, 여기에서 나오는 그 표적이라는 뜻은 어, 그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이 메시아라는 그런 사실을 보여주는 그런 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런 병고침의 표적이나 또 오병이어의 그런 어, 표적을 본 무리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어, 억지로 왕으로 삼으려고 했어요. 어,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들의 속내를 훤히 아셨죠. 그리고 예수님을 찾는 그 무리들의 동기가 잘못된 것을 아시고 그 무리들을 떠나가십니다. 누가복음 어, 사 장 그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어떻게 이제 그 예수님을 찾는 무리들이 그 잘못된 동기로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하셨는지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은 가난한 자, 즉 이 세상에는 소망이 없는 자, 가진 것 없는 자, 무시당하고 약하고 의에 굶주린 자에게 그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주어서 먹고 배부르게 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그리고 죄와 저주와 사망에 포로된 자에게 자유와 해방을 주시기 위해 오셨고, 육에 매어서 영의 눈이 먼 자들을 다시 참된 것을 보게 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어, 속죄의 참된 자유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 오신 진정한 왕이신데, 그 무리들은 단순히 예수님을 세상과 자신들이 필요로 하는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세상의 왕으로만 바라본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본문 이, 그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어, 이런 대단한 그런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고 어느 누가 인생을 걸지 않을까요? 어느 누가 믿지를 않겠어요. 이렇게 막 생생히 맛보고 또 배불리 어, 먹기까지 했는데 정말 아무도, 그러니까 믿지 않는 사람이 바보겠죠. 그런데 음, 예수님의 표적을 경험한 무리들은 어, 또 배가 불, 배가, 배가 고파졌나 봐요. 그래서 또 뭔가를 예수님께 어, 얻을 목적으로 예수님을 여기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찾아다닙니다. 어, 이렇게 육의 양식은 아무리 좋은 것을 배불리 먹어도 언제 먹었냐는 듯이 또 곧 배가 어, 고파집니다. 그러나 영의 양식은 좋은 것을 먹으면 먹을수록 생명으로 살아나고 어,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이것은 먹어본 사람만이 아는 맛입니다. 자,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시편 십구 편 칠 절에서 팔 절. 어, 제가 항상 말씀을 읽을 때 의지하면서 읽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자, 예수님은 이렇게 무리들이 자신을 찾는 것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기 위해서가 아니라 단지 세상 것을 얻기 위해서 어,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음, 세상에 있는 것들이 과연 어떤 건데 이렇게 무리들이 예수님을 막 찾아가지고 이렇게 어, 찾아다니는지 그 세상 것이 어떤 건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요한 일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요한 일서, 일서 이 장 십육, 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 읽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어, 사탄이 왕으로 통치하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예외 없어요. 모든 것이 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고 이것들은 곧 없어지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육신의 정욕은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 만족만을 추구하는 자세, 악한 욕망의 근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생의 자랑은 세상 것에 대한 자랑으로 허세, 자만, 거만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안목의 정욕은 어, 눈으로 유혹을 일으키는, 눈으로 보는 모든 사물을 탐닉하는 욕망을 의미합니다. 자, 안목의 정욕하면은 어, 떠오르는 성경 말씀이 많으실 텐데 저는 창세기 삼 장 육 절이 떠올랐어요. 창세기로 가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나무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아멘. 자, 이렇게 하와가 선악과를 눈으로 보았을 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어, 탐스럽기도 한 나무라고 생각했어요. 이 저는 이 그, 음, 보암, 그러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다, 이 표현 자체가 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알 수 있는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눈으로 좋은 것을 보면은 인간은 누구나 예외가, 예외가 없이 인간은 누구나 탐욕이라는, 탐심이라는 죄성이 발동됩니다. 그래서 신약에도 여기에 관한 말씀이 나오는데 어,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어, 보시겠습니다.
왜 이렇게 발동이 되는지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서 오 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어, 여기 말씀에서 보듯이 어, 타락한 인간은 누구나 예외 없이 다 욕망에 따라서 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어, 죄인입니다. 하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비참한 죄의 삶에 종지부를 찍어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할렐루야를 외치는 겁니다. 어, 저도 어, 탐식, 탐욕 이런 이렇게 하면 탐식, 탐욕이라고 하면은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그 죄인 중에 한 사람인데요. 어, 재미있는 경험은 뭐냐면 이제 제 안에 이제 탐욕이나 그런 탐식이 이렇게 발동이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아니면은 그냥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거, 막 그런 생각이 막 저를 압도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먹으면은 이렇게 막 당장이라도 어떻게 될 것 같은 막 그런 또 생각이 발동이 돼요. 그래서 막상 그것을, 근데 막상 그것을 가져보고 또 해보고 먹어보면은 대부분 제가 기대했던 그런 그 기대했던 것만큼 좋지 않거나 후회를 많이 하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것이 무엇이냐면, 아, 세상의 것은 이렇게 결과적으로 보면은 별거 아닌데 마치 그냥 전부인 양 막 현란하게 유혹을 해가지고 그것에 빠져들게 만들고 결국은 이제 헤어나오지 못하게 가두는, 가두, 가두는구나, 예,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더라고요. 어, 다시 그래서 본문 그 요한복음 어, 육 장 오십삼 절, 오십사 절로 돌아가서 음, 이렇게 우리는 진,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데 어, 또 어떤 또 해결, 해결책을 주셨는지 한번 같이 오십삼 절 그리고 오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아멘. 어, 예수님은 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그 속죄 제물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살과 피를 흘려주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것은 어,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사망이 아닌 그 생명에 거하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는 것은 세상과의 이별을 뜻하죠. 그래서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 그 우리 우리는 이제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는 인간인데 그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산다는 것은 어찌 보면 불가능해 보입니다. 어, 그래서 내 힘으로는 절대로 할 수가 없죠. 하지만 생명의 양식이 되신 예수님을 신뢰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따를 때 그것이 나에게 양식이 되고 나에게 힘이 돼서 우리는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어, 내 삶을, 그 삶은, 그러니까 힘이 돼서 그렇게 살 수 있는 삶은 어떻게 해서든지 잘 살아보기 위해서 했던 나의 모든 그 수고와 짐을 십자가 밑에 내려놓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고, 나의 유익이나 자랑을 위한 그런 내면의 잘못된 동기를 날마다 이 말씀의 거울 앞에 점검하는 것이고, 또 눈앞에 보이는 엄청난 그런 기적을 포기하는 것이고, 또 끊임없이 찾아오는 고난과 역경을 참고 또 견뎌내는 것이고, 욕먹고 져주고 용서하고 또 헤아려주고 겸손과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것, 섬기는 것이 바로 그런 삶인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그 삶을 음, 참 녹아지게 표현하, 표현해 주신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어, 현실이 죽을 것 같이 힘든 고난의 연속일지라도 이 귀하디 귀한 생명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도 미련 없이 떠나갔던 무리가 되지 않고 영원한 생명으로 안전하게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설사 지난날 내 믿음의 동기가 어땠든 이제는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을 때입니다. 내 겉에 숨겨진 깊은 내면의 동기를 점검하고 생명의 양식을 날마다 먹고 마지막 날을 준비할 때입니다. 영생의 말씀으로 무장되어 그리스도인으로 품위 있고 다함 없는 삶으로 어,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찬양.